때문에 이 우주가 다크 스페이스가 되는 것은 실제는 낮에 보면 파란 것 같아 보여요. 그러니까 낮에 우리가 밝아져 버리면 별이 안 보여. 우리가 어두워지면 별이 보여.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야. 가난해 보여야 사람이 보여. 내 생활이 어두워져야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이 보여. 세상이 보이는 거야. 밤이 돼야 은하계, 야, 우리가 지구에 어디쯤 있구나, 이게 이 우주에 어디쯤에 있나, 야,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. 저 별이 쏟아지는데 저 별 중에 지구의 별이 하나니 밤이 되고 나면은 야, 이렇게 입이 벌어지는 거야. 그런데 낮에 태어 자기 인생이 낮인 사람이 있어요. 금수저들. 그 사람들은 별이 보여? 가난한 사람 보여? 안 보여. 그러다 보니까 마약을 하게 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자기 있는 데가 밝으면 어두운 곳이 안 보여. 자기 있는 데가 어두우면 다른 사람이 아름다운 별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어른들이 하는 말이 고생은 젊어서 돈 주고 사서 해야 된다. 늙어서 돈 주고 사서 하면 그건 망하는 인생이야. 늙어서 고생하는 사람, 그거 망한 사람이야. 젊어서 고생을 해야 늙어서 야, 단칸방에 앉아 있어도 이게 행복이구나. 어? 나가서 시내 물가를 그냥 걸어갈 수 있고, 호떡 한 개 사 먹을 돈 있고, 정부에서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 나오면 충분히 그걸로 살 수 있고, 세상을 좀 더 편안하게 관찰할 수 있고, 지상낙원이야. 그래 안 그래? 그런데 너무 밝은 걸 고집하면 모든 세상 사람이 안 보여. 그래서 예수가